안녕하세요. 오늘 코팅점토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현 우드락 본드 준비해 주시고요. 물본드도 돼요. 그다음 섞을 통 준비해 주시고요. 풀, 스카치 풀도 되고 투명 풀도 됩니다. 그리고 섞을 거 이렇게 두꺼운 거 하나, 얇은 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핸드크림 준비해 주시고요. 보이시나요? 물 준비해 주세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섞을 통에다가 본드를 적당량 넣어주시는데 자신이 만들고 싶은 만큼 이렇게 해서 이게 안 끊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일단 끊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휴지를 깜빡하고 안 준비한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종이가 하나 있어서 이걸로 닦을 거예요. 이게 여기 안 하면 이게 뭐지? 뚜껑이 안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꼭 닦아주셔야 되고요. 이제 본드가 굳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닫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굵은 걸로 물을 본드, 본드의 양이 지금 보이시나요? 바닥을 덮을 만큼만 제가 짰는데요. 조금만 이거에 한 반 정도만 보이시나요? 반 정도만 부어줍니다. 만약 스프레이로 하신다고 하면 종이컵이 만약에 이렇게 어, 한 바닥만 깔릴 정도로 하신다고 하시면 먼저 어, 한 다섯 번 정도 스프레이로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스크럭은 점토 만드는 거랑 약간 비슷하긴 한데요. 장용현, 장용현님이 이제 만드실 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보긴 했는데 저는 이제 또 다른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름이 코팅점토, 스케로건 점토. 제가 제 친구들 중에 코팅점토를 진짜 제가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출처는 저인 걸로 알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아, 준비물 소개 안 한 게 있네요. 네, 키친타올 한 장만 준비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지금 본드라서 그런지 밑에 있는 본드랑 약간 붙었거든요. 죄송합니다. 본드 물이 이제 튀어가, 물이 튀어서 조금 화장실 좀 다녀왔고요. 이게 물 없는 쪽으로 해야겠네요. 굴, 이제 자, 이게, 이게 굵은 쪽으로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얇은 걸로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스케루건도 같고 물을 조금 더 넣어서 섞으시면 흐르는 점토, 만능 점토도 되기도 하는데요. 이 점토가 좀 굳어요. 잘 굳어서 이제 하실 때 이제 뭐지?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잠시 뭐 준비물 안 한 게 있어서 키친타올을 안 가지고 와서 잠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두 번째 끝난 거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키친타올. 휴지도 되긴 하는데 키친타올이 저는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 건데요. 이 본드를, 본드와 물을 섞은 거에다가 키친타올에 하기 전에 여기 물에다 놔주시고요. 풀을, 이게 만능점토 제가 만드는 거에, 본 거에는 풀을 이렇게 해서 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것처럼 하니까 이제 코팅도 잘 되고 원래 풀 안 넣은 거보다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넣도록 한 거고요. 먼저 근데 제가 이게 동그란 부분이 또 있어요. 이렇게 약간 다팅툴처럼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게 너무 많이 하면은 너무 빨리 굳어요. 그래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풀을 물에다가 녹이듯이 스케루근 만든 건 이게 지금은 스케루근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부를 거고요. 이제 굵은 걸로 풀을 뿌, 부셔주면서 부셔주면서 이제 하기로 했는데요. 부셔주면서 이제 또 굵은 걸로 스케루근을 함께 이렇게 함께 섞어줍니다. 이거를 풀과 본드, 물을 이렇게 적당량 넣고 해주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떨어졌네요. 이렇게 실뭉치처럼 완성이 됩니다. 이거를 너무 이제 세게 말고 키친타월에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이 이쪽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스케루근을 놓은 데다가 코팅 점토를 놓은 데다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는데 너무 세게 누르면 키친타월에 붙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누르시면 붙기 때문에 이거를 약간 조금만 해서 이렇게 해주시, 해줄게요. 지금 이게 이렇게 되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묻은 거는 떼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좋거든요. 이거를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핸드크림을 섞을 건데 핸드크림이 약간 더 코팅을 굳게 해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지금 코팅한 부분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되게 굉장히 얇게 돼요. 이게 하면서 이제 또 핸드크림이 손에도 잘 안 묻게 해주시, 해주고 이거 보시면은 손에 절대로 안 묻어요. 처음에 본드에 물을 섞고 나서 만지시면은 조금 물 같은 게 묻을 수도 있는데 이제 지금 딱 풀라고 해서 계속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키친타올을 물에 섞어주시, 이제 물에 해주시는 거까지 하시면은 더 이제 코팅 점토가 좋아지거든요. 지금 제가 이쪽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감아봤어요. 진짜로 그냥 살것 같죠? 이게 지금 코팅 점토로 코팅을 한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핸드크림 섞어줄 건데요. 네, 종이컵을 놓지 마시고 이제 키친타올을 썼던 거를 이게 많이 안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놔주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놔주신 후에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손에다 이렇게 조금 이 정도 짜서 손, 이제 손톱 크기만큼, 새끼 손톱 크기만큼 이렇게 짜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함께 이렇게 섞어주세요. 섞어주실 때 주의하실 점이 너무 많이 넣으면은 손이 이제 이 코팅 점토에서 미끄러지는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참을성이 필요한 거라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비비다 보면은 비벼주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손을 감싸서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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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주면은 이렇게 코팅이 됩니다. 그냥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코팅 해주시면서 이렇게 이제 어른분들도 이거 하시던데 이렇게 해서 동생과 함께 놀거나 아니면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해서 놀아주시면은 이게 제 동생이 있는데 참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게 끊어지지 않게 약간 쭉 내려주는 게 그게 기술이고요. 이제 추대 추천 댓글 조회수, 많은 조회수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정영재였습니다. 정영재 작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제 유튜버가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어, 유튜버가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예, 제가 이쁜 작품 많이 만들어서 할 건데요. 이쁜 작품 많이 만들게요. 아, 지금까지 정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